229페이지 미스코리아와 스포츠 스타. 한때 국민의 주목을 받았던 미스코리아나 스포츠 스타들의 경우 국가를 대표해서 세계에서 이름을 떨치던 그들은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고 국민에게 큰 용기를 주고 자긍심도 가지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디어를 통해 들려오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 안타까움이 몰려옵니다. 미스코리아와 스포츠스타는 연예인과 마찬가지로 주로 외모와 기술, 재능으로 1등의 자리에 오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정해진 경연대회나 경기에서 경쟁자들과 기량을 겨루어 1등의 자리에 오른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이 수상하게 되었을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미스코리아에 당선되고 스포츠 경기에서 우승을 하고 메달을 따게 되었을 때 수상자들은 감격에 겨워 눈물 짓기도 하고 사람들 역시 무한한 박수와 축하를 보냅니다. 이때부터 이들은 미디어의 집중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됩니다. 이들의 성장 과정과 수상하기까지의 여정이 미디어를 통해 세상에 알려집니다. 다양한 매체와 인터뷰도 하게 됩니다. 각종 미디어는 고진감래라고 하며 빛나는 정점에 선 이들에게 찬사를 보내고 그들은 노력의 아이콘이자 바람직한 성장의 롤 모델로 대중에게 알려집니다. 스포츠 선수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스포츠 선수들 중에서 외모가 특출난 사람들은 더욱 큰 인기를 얻게 되며 연예인처럼 주목되기도 합니다. 어떤 분야에서든 기량을 겨루는 대회의 목표는 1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메달을 따거나 1위를 하면 사람들의 박수 갈채 속에 우승자는 만족감을 느끼고 우승에 따라오는 부와 명예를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이들도 시간이 지나면 대중의 기억 저편으로 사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 역대 미스코리아와 왕년의 스포츠 스타에 대한 소식을 종종 접합니다.
현재 그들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전성기 시절만큼의 영향력과 파워를 느낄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왕년의라는 수식어에서 보듯이 그들은 과거의 미스코리아이고 지난날의 스포츠 스타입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미스코리아와 스포츠 스타도 과거의 화려했던 기억만이 대중에게 남아있습니다. 이는 연예인들이 인기가 올랐다 식으면서 잊혀지는 모습과 유사합니다. 이를 두고 화무십일홍, 인생무상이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1등으로 영원히 빛날 수는 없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면 1등의 의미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1등은 경쟁에서 이겨 모든 경쟁자들의 제일 앞에, 제일 위에 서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1등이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1등이 된 순간부터 대중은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이는 그 사람의 말에 신뢰와 영향력을 더해줍니다. 다시 말해 1등의 자리에 오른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대표성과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영향력을 바탕으로 1등이 된 사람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야 합니다. 대중들이 1등에게 거는 기대 또는 같은 것입니다. 대중은 자신을 이끌어줄 리더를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등에 오른 후에는 그 성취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한 발을 내딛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면의 실력 또한 1등이 되어야 합니다. 외모, 기술, 재능과 같은 것은 얼마든지 더 뛰어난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미모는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들게 되고 기술이 좋았던 선수들도 나이가 들면서 전성기 시절의 기량을 낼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2등, 3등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이처럼 외모, 기술, 재능과 같은 외형적인 조건들은 시간이 지나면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껏 1등을 했던 사람들은 자신을 가장 높은 자리까지 올려준 그 능력을 붙들고 과거의 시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때로는 나이가 들었음에도 젊은 사람들 못지않은 기량을 가졌다고 믿으며 과욕을 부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든 사람이 젊은 사람들과 기량을 겨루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이미 많은 선례들이 나와 있지만 이렇게 외형적인 부분으로 경쟁하는 것은 끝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결과 또한 좋지 않습니다. 사람들도 왠지 어색하다고 느낍니다. 나이가 들어서는 해야 할 역할이 따로 있습니다. 그 역할을 충실히 해내기 위해서는 외적인 실력에 맞게 내면의 실력도 채워야 합니다. 내면의 실력을 채운다는 것은 사회를 보는 시야가 보다 넓어짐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가 되었다면 그 사람의 마인드도 그에 걸맞아야 합니다. 1등은 1등에 걸맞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미스코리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름다운 외모로 경쟁 상대를 이겼다면 당선자는 외모 못지않게 그만큼 아름다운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모를 보고 아름답다고 하듯 마인드까지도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개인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더 많은 사람을 위하는 생각, 사회를 위하는 생각으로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미스코리아가 되었다면 국내에서 많은 사람의 에너지를 얻어서 된 것이기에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일이 무엇인지를 연구해야 하고 미스 유니버스와 같이 세계적인 대회에서 입상하게 되었다면 세상 사람들을 위한 일이 무엇인지를 연구하고 그에 맞는 일을 해야 합니다. 아름다운 외모, 뛰어난 기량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영향력을 발휘하는 위치까지 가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진짜 인생은 그 자리에 오르고 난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어떤 내면의 가치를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할 것인가, 얼마나 사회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해낼 것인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에게 글로벌 앰배서더와 같은 홍보대사의 역할을 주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스포츠 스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듯 1등이 되고 정상의 자리에 오른 것은 공인의 위치에 오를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이에 맞는 새로운 역할, 즉 공인의 역할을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역할을 잘 해낼 때 그동안 얻은 인기는 한순간의 신기루로 사라지지 않고 존중에 이어 영원한 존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